보험, 그거 꼭 들어야 할까요? 많은 분들이 한 번쯤은 고민해 보셨을 겁니다. 사실 보험이라는 게 당장 눈에 보이는 효용이 있는 건 아니니까요. 하지만 인생은 예측 불가능한 일들로 가득합니다. 갑작스러운 사고나 질병은 누구에게나 찾아올 수 있고 그로 인한 경제적인 부담은 상상 이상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예상치 못한 질병으로 수술을 받게 되었다고 가정해 봅시다. 치료비는 물론이고 입원 기간 동안 일을 하지 못하게 되면 소득까지 줄어들 수 있습니다. 이때 보험이 있다면 경제적인 어려움을 상당 부분 해소할 수 있습니다. 물론 보험료가 부담스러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적절한 보험은 미래의 위험에 대한 대비책이 될 수 있습니다. 마치 우산을 준비하는 것처럼 비가 올 때 당황하지 않고 든든하게 버틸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죠. 보험은 투자와는 다릅니다. 투자는 수익을 기대할 수 있지만 보험은 위험을 분산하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따라서 무조건 많은 보험에 가입하는 것보다는 자신에게 필요한 보험을 신중하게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떤 보험이 필요한지는 개인의 상황에 따라 다릅니다. 가족 구성원, 소득 수준, 건강 상태 등을 고려하여 자신에게 맞는 보험을 선택해야 합니다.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보험은 단순히 돈을 내는 것이 아니라 미래의 행복을 지키는 투자입니다. 지금 당장은 필요성을 느끼지 못할 수도 있지만 예상치 못한 어려움에 직면했을 때 큰 힘이 되어줄 것입니다. 보험, 신중하게 고민하고 현명하게 선택하세요. 후회 없는 선택이 될 수 있도록 말입니다.